안녕하세요. 생활수묵화 꽃그림 그리는 운초 갤러리입니다. 오늘 이 색 세 가지를 쓰고요. 먹물을 쓸 겁니다. 색깔은 301번, 306번, 324번 한국화 채색물감 씁니다. 생활수묵화는요. 우리 화선지에 일단 그림을 그려야 하는데 저는 오늘 도화지에 작품지에 그림을 그릴까 합니다. 자, 여기 접시에 짜놓은 거 그대로 쓸 거고요. 모자라면 제가 하면서 더 짜고 꽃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붓은 작은 거 선택했네요. 분홍 바늘꽃 그릴 겁니다. 분홍색으로 그릴 건데, 자, 호분과 분홍색하고 제가 섞을 거고요. 자, 색깔 만드는 건 여러분들 많이 보셨기 때문에 다 잘 하실 거라 믿고, 자, 밝은 거를 만든 다음에 붓끝에 원단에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에 그림 그릴 때도 마찬가지. 생활수묵화 이 방법 그대로를 생활용품에 적용시켜서 작품을 만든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 기본적으로 여기 화선지나 종이의 연습이 충분하게 되면 어느 용품에 들어가든 여러분들이 쉽게 그릴 수 있으니까 1단계를 이렇게 할 때 유심히 보시고 여러분들 같이 할 수 있게요. 자, 제가 안쪽에서 밖으로 밀어냅니다. 자, 조금 여러분들이 색깔은 좀 더 핑크톤이 많이 돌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밝게 할 수도 있고 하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취향대로 색은 조금 강하게 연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두 번의 터치로 가도 되고요. 저는 얘네들이 오늘은 조금 뭐라 그럴까요? 뒤로 이렇게 살짝 뒤쪽으로 펼쳐주고 여기다 꽃으로 이런 식으로 달아줄 겁니다. 자, 꽃잎은 4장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 크게 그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모양을 정확하게 잡아주고 싶을 때는 이렇게 터치를 한 번 더 주면 되는데, 자, 이렇게 자, 이쪽으로 또 하고요. 자, 두 번에 가도 여러분 됩니다. 자, 여기에 어때요? 맑은 색이 있기 때문에 두 번을 터치해서 이 안쪽에서의 컬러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해도 되니까 여러분. 자, 이거는 약간은 겹치도록 그리고요. 살짝 변화줍니다. 자, 두 터치로 터치를 두 번 해서 그릴 수도 있고요. 자, 겹치는 것도 있어야지 예쁘겠죠? 자, 이렇게 이런 종이에 그릴 때는 여러분 이렇게 움직여도 괜찮으니까 여러분들이 편하게 그릴 수 있도록 바꿔주셔도 됩니다. 자, 약간 뒤쪽으로 해서요. 뒤쪽으로 하고 두 번의 꽃잎을 만들어도 되고요. 그려줄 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오늘 저는 꽃술을 약간 먹을 쓰려고 합니다. 먹을 살짝 쓸 거고요. 단묵을 쓸 겁니다. 단묵, 약간 맑은 먹을 쓸 겁니다. 자, 꽃술 약간 이렇게 나옵니다. 자, 재구성해서 들어가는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참 이쁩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이렇게. 그래서 제가 오늘 꽃잎은 약간 뒤쪽으로 젖혀진 느낌으로 그려놨습니다. 자, 이렇게요. 예쁘죠? 분홍색 바늘꽃. 자, 해놓고 여기는 받침은 이렇게 V 해주고 먼저 하고 줄기를 달아줄 건데, 제가 오늘은 구도를요, 여기서 약간 얘가 이렇게 구도를 잡으려고 해요. 자, 한번 봐보세요.
바늘꽃 그리기 예쁘죠? 예, 참 예쁘더라고요. 길에도 가면 많이 피어 있고 하는데 울타리 꽃으로도 어디 주택 가니까 이쁘게 해놨는데 아주 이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저는 멀리 잡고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자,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잎, 자, 약엽과 먹물 쓰고 있습니다. 섞었습니다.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죠. 자, 저는 오늘 약간 위에서 꽃줄기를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아래로 내려오고 밖에서 이 꽃줄기를 향해서 잎은 이파리 그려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요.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오늘 멋글씨로 글을 한번 써볼까 합니다. 어때요? 바늘꽃 예쁘죠? 분홍색 바늘꽃. 자, 여기다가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돌려서 작업을 해도 되죠. 그리기 쉽게 이렇게 약간의 사선 구도를 잡고 여기다 글을 써도 되는데 저는 오늘 이렇게 그렸잖아요. 그래서 이 여백을 오늘 그냥 놔두고요. 여기다가 글을 써볼까 합니다. 자, 한쪽으로 밀어줬고 이 부분에 여백을 남겨줬습니다. 자, 이 나비가 나비처럼 느낌이 돼 있죠. 그래서 글도 오늘은 약간 날아가는, 살랑살랑 날아가는 느낌으로 오늘 글을 써볼까 합니다. 멋글씨. 자, 항상 꽃을 대하듯 너를 대한다 친구야. 이 글을 한번 써볼까요? 자, 잘 보이게 가깝게 가까이 잡고 하겠습니다. 항상 꽃을 대하듯 너를 대한다 친구야.
어머, 대하듯 해야 되는데 고쳐야 되겠네요. 아유, 이거 어떻게 고칠까요? 항상 꽃을 대하듯 너를 대한다. 자, 이 여백을 그대로 살려놓아 버렸습니다. 오늘은 한쪽으로 글을 써줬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가까이 이 부분이 좀 그늘이 져 있는데, 자, 이쪽으로 이렇게. 자, 여러분, 항상 여러분을 제가 만날 때 꽃을 들고 오는데 오늘도 꽃처럼 좋은 시간 되시고요. 좋은 저녁 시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늦은 오후라서 저도 이제 가방 챙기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